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광진구 자양동에 있는 요한서울교회를 섬기는 목사 백상욱입니다. 지금 우리는 분주하고 바쁜 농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농사짓는 사람들에게 이 시기는 매우 힘들고 분주한 시기일 것입니다. 그러나 가을이 되면 풍성한 수확과 곡식을 거두게 될 때 지금 흘렸던 땀방울이 다 씻겨지리라고 생각합니다. 큰 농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덜하지만 소위 소작농으로 다른 사람의 땅을 경작하는 사람들에게 봄이 되면 가지고 있던 곡식이 다 떨어지는 보릿고개, 춘공기가 오게 됩니다. 옛 어른의 말씀에 보릿고개가 되어 굶어 죽을지언정 봄에 씨를 뿌려야 할 씨나락은 먹으면 안 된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그 씨는 다음에 수확을 해야 할, 수확을 위해 뿌려야 할 씨이기 때문에 결코 먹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농사짓는 사람들에게 두 종류의 수확을 주시고 계시는데 그것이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가 주시는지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9장 10절부터 15절 말씀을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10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그들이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하나님께서 농부들에게 수확물로 그들이 먹을 양식과 또 다음에 뿌려야 할 씨, 이 두 종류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주신 양식으로 주신 것은 그들이 일용할 양식으로 날마다 생활로 사용하게 되지만 그들이 다음 해를 위해서 주신 심는 씨는 결코 먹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씨로 남겨놓겠습니까? 수확한 곡식 중에서 가장 좋은 것, 튼튼한 것, 가장 좋은 것을 따로 보관했다가 그 다음에 땅에 뿌릴 씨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심는 씨와 먹을 양식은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 10절과 11절을 통하여 이 심을 씨가 우리의 삶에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제가 한번 본문 10절과 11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넉넉하여 너그럽게 연보함은 그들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농부들에게 심을 씨를 주시고 이 심을 씨를 통해 열매를 많이 거두게 하시며 이 심을 씨는 바로 모든 일에 너그럽게 연보하는 것이다, 헌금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곡식 중에는 내 몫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하여 나누어주고 베풀고 헌금하고 구제하는 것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심는 것이라는 것이죠. 레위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농사짓는 사람들에게 땅 귀퉁이에 네 모퉁이와 땅에 떨어진 이삭은 줍지 못하도록 하셨습니다. 그것은 그 땅에 살고 있는 고아와 과부, 땅이 없는 사람과 나그네의 몫으로 두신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 땅에서 나고 내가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거둔 수확물이라 할지라도 그 땅에 내 귀퉁이와 땅에 떨어진 이삭들은 내 것이 아니라 그 땅에 어려운 사람, 땅이 없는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의 몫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비록 내가 수고하고 애써서 거뒀다 할지라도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것을 이름하여 심을 씨다. 내가 먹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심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 중에 레위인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는 땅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11족속 11지파 사람들에게 땅을 주심으로 11지파 사람들의 수확물 중에 열의 하나는 레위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떼어놓으라고 하셨습니다. 수확물 중에 열의 하나는 레위인들의 몫으로 하나님이 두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여러분이 거두는 모든 수확물 중에는 내 몫이 아니라 수입이 없는 사람, 어려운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 또 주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들의 몫을 여러분의 수확물 중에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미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의의 열매를 위하여 우리가 심어야 할 씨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어떤 것을 심을 씨로 해야 합니까? 가장 좋은 것, 중요한 것, 또 하나님을 위하여 심는 것으로 마땅히 좋은 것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내 수중에 있는 거라고 다 내 것이 아니듯이, 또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 다 내 것이 아니듯이, 내 재능이라고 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듯이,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의 한 부분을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을 위하여, 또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위하여, 그 같은 재능이 없는 사람을 위하여 여러분에게 맡기셨다는 사실을 잊지 맙시다. 오늘도 심을 씨를 가지고 마땅히 내가 나누어주고 섬겨야 할 사람들을 찾아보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의 일부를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이 일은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봉사의 한 직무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긴 하나님을 섬기는 직무의 하나로 표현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12절의 말씀이 그것인데요. 제가 읽어보죠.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로 말미암아 넘쳤느니라. 이것이 봉사의 직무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내 가진 것을 나누어주고 헌금하고 구제하고 연보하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봉사의 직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본문에 보면 세 가지 의미로 사용되는데, 하나는 이 물질을 나눔을 통하여 성도의 부족한 것을 채워주게 하려 하심이라는 거예요. 누군가에게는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마치 물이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흘러가듯이 하나님은 우리가 조금 더 가진 사람을 통하여 부족한 사람을 채워주도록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초기교회, 초대교회에 관련된 그들의 삶의 일부를 다룬 사도행전 2장이나 4장에 보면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물건을 서로 나누어 주므로 그들에게 결핍한 사람, 부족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그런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가진 일부를 떼어서 나누어 주므로 공동체와 연약한 사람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도록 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로 우리가 쓰임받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움켜쥐고 있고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있고 내 창고를 채우는 것에만 급급하고 있다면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는 결핍한 사람, 어려운 사람, 고통받는 사람의 고통이 더욱더 가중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여러분이 주신 물질과 재능을 통하여 부족한 사람의 부족한 부분을 채우도록 흘려보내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길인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두 번째, 이 물질을 나눔을 통하여 하나님이 봉사의 직무를 하게 하는 두 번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복음을 정말 믿고 순종하는지 여부를 확인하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13절 본문의 말씀이 그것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직무, 나눔의 직무, 나누고 베푸는 직무를 통하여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정말로 믿고 있는지, 그 복음을 정말로 순종하며 따르는 사람인지 여부를 확인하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과 물질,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시므로 우리가 물질에 집착하든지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든지 둘 중에 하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고 물질주의 삶을 살아가고 이 배금주의 사회를 살아가면서 우리도 알게 모르게 우리도 어느 순간 이 물질에 집착하고 돈에 집착하고 재물을 쌓는 것이 미래의 평안함과 안전함을 보장해 줄 것처럼 생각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사회를 살아갈 때 더욱더 우리가 물질에 종되지 않았다는 것을 스스로에게 확인시키고 하나님 앞에 보여줄 필요가 있는 것이에요. 물질에 집착하지 않고 얽매이지 않고 하나님께만 집중하도록 물질의 일부를 떼어서 열의 하나를 주님께 드리고 그 중에 또 일부를 떼어서 어렵고 가난하고 힘든 사람에게 나눠줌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법에 순종함을 통하여 우리의 주인이 그리스도시고 우리가 물질에 매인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증언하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살아갑니까? 여러분 마음에 기쁨을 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물질을 향한 여러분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혹여라도 마음에 물질에 관한 집착, 매임이 있다면 끊어보길 바랍니다. 물질의 종이 아니라는 사실을 스스로에게 확인시켜 주듯이 가지고 있는 것을 넉넉하게 나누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물질을 통해 나를 구속하려는 마귀에 대하여 나는 너로부터 자유롭고 나의 주인은 그리스도 한 분이시다라고 선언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걸 통하여 하나님은 이제 세 번째 단계로 나가기를 원하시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인 것입니다. 그 13장 13절 마지막에 있는 것이죠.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요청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로 사람을 섬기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겠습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는 길은 연약한 사람, 가난한 사람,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이 세상에서 귀히 여기는 물질을 나누어 주고 나눔 받은 그 사람이 자신이 공급받음을 통해 하나님이 나의 궁핍함을 돌아보셨다.
형제를 통해 나의 궁핍을 돌아보셨다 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영광 받으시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은 직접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 보내시기보다는 믿음의 성도들의 섬김과 나눔을 통해 공동체를 통해 이것을 돌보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의 삶이 또 여러분이 가진 물질과 재능이 주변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영광의 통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먹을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다른 사람을 도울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신물, 씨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내 것이 아니라 마땅히 베풀고 나누어야 할 씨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내 것인 양 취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것을 주님께 드리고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하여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는 복된 은총이 오늘 말씀으로 함께하는 모든 주의 성도들 가운데 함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